Let's go!
소름 돋았어. 어떡해.
우리일 수도 있어. 우리 지금 여기 앉은 위치가 약간 1번이잖아.
아, 뭔가 여기는 얘기를 너무 높다.
준서가 아직 활동한 그게 없고 뉴페이스니까.
설마. 아, 제발.
여기는 K 다 살 것 같아.
러블리한 외모? 그럼 서원이 형?
마징시안.
아.
유승원입니다.
그냥 밀집권이네요, 그냥.
있습니다.
와, 콩? 콩일 수도 있겠다.
마징샹 아니면 콩인가 보네. 완전 밀집이네.
아이돌들의
야, 무조건, 야, 준이야. 이겨야 된다, 우리.
어떻게 되나? 이걸 자신.
미친 줄 알았어요.
얘들아, 5천이 진 기분이었어. 5천이 진 기분.
비장의 무기다, 비장의 무기.
아, 재밌겠다.
아, 케이타임 세네. 아.
가자, K 고추장! 가자, K 고추장! 민규!
기대되긴 한다, 하루. 그러니까. 진짜 잘하잖아.
3대3 배.
이제 잘해.
귀요미 박건욱 보여줘.
런미라이 팀입니다.
진짜 솔직히 말해 여기 떨어질 사람이 안 보여.
제발, 제발. 그냥 무탈만. 다 살아남지 않아요?
아, this is like strong lineup. Oh my god.
런미라이 팀은 탈락도 예측하기 힘든 런미라이 팀의 연습생들은
우리 다 붙자, 제발.
16위 연습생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아, 많이.
예담이 형, 안토니.
4위까지 가본 적이 없는데.
안토니.
아니, 근데 다 나왔어.
안토니?
너무 어려워.
너무 쟁쟁해요.
공개합니다.
아, 제발.
다음 생존자는 입니다.
아, 다리가 떨려.
다 높다, 우리.
아, 제발.
K팀과 19위로 생존한 연습생
맛있다, 맛있어.
와, 근데
자기가
성민이 형 아니면 이정현 형.
아, 우리 팀이었으면 좋겠다.
제발.
오. 너무 많아, 쓰리 스타가.
저저거 다 쓰리 스타예요.
성민이도 쓰리 스타고. 서민.
아니, 우리 애들.
정현이 아니면 성민이다.
하이입니다. 당홍하이입니다.
야, 이거 어떡하냐?
축하해.
이거 집 가야 돼?
축하해요.
아, 왜 안 나오지 우리가 근데?
바로 밑에네.
한번 웃어봐요. 아, 됐다.
예쁘다 예쁘다. 너다 성민아.
아니, 저는 성민이 형이 더 예쁘죠.
발표하겠습니다. 오성민입니다.
성민이 축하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호명할 생존자가 다음 생존자는
감사합니다.
이정현입니다.
와 진짜.
서빈이가 저기서 얼마나 가슴 쫄릴까.
남은 Love Me Right 연습생 중에 42보다
있으면 서빈이야.
Love Me Right 팀에 있습니다.
아, 제발.
이 연습생의 레벨은
아, 제발.
호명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우무티입니다. 보다 낮은 생존자가 있을까요?
개인 덕분에 입고 볼까?
없습니다. Top 9 후보 11명과 52위를 제외한
혹시라도 살아남지 못하는 저희 런미라이트의 K팀이 됐든 G팀이 됐든 멤버가 있더라도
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진아 가자 제발. 아, 연습 영상 보나 보다. 연습 영상.
자, 여기 볼게요. 하나, 둘, 셋.
이거 저희가 그거 뭐지? 포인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한 게 이게 회택 씨가 일단 해보시고.
형 괜찮은데요? 좋은데요?
일본에 약간 포인트.
진짜죠?
동서대문 그러면 규빈 씨 드려도 돼요. 규빈 씨 드려도 돼요. 그거 동서대문 그러면 규빈 씨 드려도 돼요.
표정 레전드.
그거 동서대문 그러면 규빈 씨 드려도 돼요.
규빈이 형 규빈이 형이 좀 더
왜냐면 옆에 사이드 디자인이랑 상관없어.
맞아, 근데 규빈이 형 아니, 저 사이드 안 있는데.
아니, 아침에 서 있길래 한번 보고 어떤가만.
오이.
괜찮네. 규민이가 나보다 나은데? 진짜.
나보다 나은데, 나보다 나은데.
확실히 얼굴이 되니까 뭐하든
그러네. 아.
근데 저는 혜택이 형이 쓰는 게 더 나은.
아, 그래요?
네. 더 나은.
아, 그래요?
혜택이 형이 쓰는 게 전 나은 것 같아요.
아, 애드립 할 때 완전 형.
규빈이가
굉장히 아 이런 네, 이런 느낌이긴 해.
이렇게 펼쳐질 때. 이렇게 펼쳐질 때.
아.
그 한번 간단하게 한번 안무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사겨줘 내게만.
이걸 한다고?
왜 쓸데없이 진지하냐고.
규빈이 형 고개를 못 들어.
형 뭔가 이거 한번 뒤로 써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게 역대급인 것 같은데.
캠딘?
민성이 형, 종우 형.
몇 등이 오른 거야?
영웅입니다.
11명과 9위 후보입니다.
건욱이는 항상 뭔가 그 선상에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건욱이 대면식 때도 저기 앉았는데.
4명.
네, 결국 돌아가는.
메인 보컬.
저 근데 나도 메인 보컬. 지금? 일단 나는 아니구나. 난가 본데? 형 원래 몇 위였어요? 나 6위.
규빈 4등이었는데 저번에 순위가 안 나와서.
최종 점수 행운의 연습생은 누구일지. 연습생은 바로
성매튜.
혜택이 규빈이 아닐까?
아주 예쁜 미소로 안았습니다. 551만 1180점을 받아 김규빈입니다. 김규빈 연습생은 시선을 끄는 비주얼과 기분 좋아지는 에너지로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93명의 연습생들 중에 여섯 번째라는 자리를 만들어주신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잘생겼니?
출신 3명. 역시.
다섯 자리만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다 받았잖아요.
한유진입니다.
덕분에 힘을 많이 얻고
우리 유진 씨 잘했어.
유진이
플래닛 top 9 중 최상위권인 top 3 9명 중 최종 top 9 1위
매튜 형도 바뀌었잖아. 예상이 바뀌어버렸어.
1등은 그래도 한빈이가 하겠죠?
아, 이거 모르겠는데요, 형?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가장 빛나는
와.
보이즈 최종 top 9이 탄생.
정말 좋은 형들도 만나고 좋은 동생들도 만나고.